그렇죠. 저쪽에 사 인, 이 인 있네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근데 내전 녹화 이번에 한번 해봤는데 자꾸 까먹더라고요. 자꾸 녹화했다 껐다 녹화했다 껐다가 이게 파이, 하이페리님 이게 나눈, 이게 나눠서 녹화하는 게 어, 보기보다 어렵더라고요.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어?
가끔 내전도 공수 두 번 있으면 공격 빼먹고 수비만 들어가고 그런 것도 있어요. 한, 한참 잘해놓고 어, 볼만하겠다 싶으면 녹화가 안 켜져 있어.
맞아요. 예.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똥 싸는 거 녹, 녹화된 거지 또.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오, 사, 삼,
여기를 정크랫 할까?
일.
아, 그냥 하자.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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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평온을
평찰 사람들.
디바, 윈스턴, 겐지, 맥크리.
윈디, 겐지.
디바 부좋아요? 야타 살려, 야타 물다, 야타 물다.
뒤에, 뒤에, 우리 뒤에 다, 다 물렸어요.
어, 겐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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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다.
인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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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필.
겐지 개피였는데. 안 돼!
어휴, 난 진짜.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윈스턴 조심, 윈스턴 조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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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우리 이거, 이거, 이거 다, 다 잘림, 다 잘림. 조심, 조심.
아, 인스필. 오케이.
겐지 부좋아.
방벽 깨는 중.
디바 부좋아.
공격받고 있어. 마음을 여.
들어갈게요.
디바 부좋아.
천천히 밟아봅시다.
네.
맥크리 부좋아.
어, 윈스턴 뒤로 왔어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오, 예, 뒤에 겐지.
아이고.
디바 부좋아.
아, 매트리스. 야.
뭐야, 이거.
야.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데.
매트리스 잘 주네.
역경은 변화의 기회.
초월 찼어.
가자, 가자, 가자.
겐지 부좋아해요. 겐지 부좋아해요.
나이스.
비트, 저,
어이구야.
이상한데.
아이고야, 석양까지.
에우.
아이고야. 석양이 기가 막혔네.
오, 이거는 브리기테 가야겠네 이거 생각보다.
자만은 조잡한 방해야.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겐지 부좋아. 뒤에 메르시 물렸어요.
궁극기 먹혔어요, 우리. 리퍼 디바 보는 중. 디바부터 일단 터뜨리고.
오케이, 나이스.
어우, 요.
아이고. 스턴이 잘 무네요.
겐지 부좋아.
쉽게 말해가 존나 나대는 건데 처리가 안 되는 거지.
음, 겐지가 안 죽네. 예라 이오 이오 이오.
<laughs> 에라, 이어, 이어, 이어. <laughs>
이게 손볼을 매겨도 저쪽이 힐을 깨주고 있으니까 안 죽네. 아, 이게 쉽지 않네.
저 모이라로 바꿀게요.
예.
계속 물려서 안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
로드호그를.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음, 맞아. 카운터로 로드호그 좋을 수도 있어요. 맞아.
오, 사, 삼, 이, 일.
윈디 뛰어오니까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근데 제가 로드호그를 잘 못한다는 게.
안 죽다 속에
괜찮습니다. 오, 루슈 이속 받고 빠르게 뛰어온 애들. 낙사조심.
아,
<laughs> 잘 가요.
겐지, 겐지, 겐지 가주세요.
겐지필, 겐지필.
컷.
나이스, 브리기테.
애들 거점 먹고 있는.
메르시 저거 못 봤나? 루시오 같이 봐주세요.
방 안에 맥크리, 맥크리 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봐주세요.
방 안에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루시오.
Oh my god.
겐지 컷.
석양이
석양.
겐지 컷.
와, 뒤에 맥크리.
네, 그래요?
고릴라 개피.
나이스 좋아.
디바 펑.
Nice nice.
우리 다시 싸워요.
Nice nice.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좋아 좋아.
아이고 이거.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야하하, 점프 잘하셨어요. <laughs> 그 틈에 힐이 들어갔네.
컷.
<laughs>
조금 더 강화해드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Nice.
어우 아파. 오, 개 아프죠.
좀 나아졌죠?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하나 컷.
Nice.
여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상당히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곧 나아질 거예요.
낙사 잘가! 아이씨 안 가네. 오오오.
저에게 집결하세요!
뒤에 클 돌아왔어. 뒤에 클 뒤에 클.
제가 지켜드릴게요.
발사.
뒤에 클 맥크리.
하나 컷. 디바 디바 디바. 넌 원펀이다. 하나 컷.
제가 봐드릴게요.
메르시 봐주세요, 메르시.
아,
나이스.
네.
하나 컷.
루시오.
컷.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맥크리 여기 혼자 살아있긴 하거든요.
제가 당신의 수호를
오케이 nice.
어차피 못 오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밥은 파라구먼.
고기 방패 좋다.
좋다 좋다. 브리기테 있으니까 힘을 못 쓰는구만 저쪽이.
그런 것 같아요. 루시오까지 있으니까.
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요 맞아요.
생존이 되는 힐러들이 있으니까 저쪽이 좀 당황하는 것 같아요.
임무가 시작돼. 덕거릴 시간은 없을 것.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즈아.
라인하르
어, 애들 다 방으로 들어갔어요.
상대 둠피네.
잡았어요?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파라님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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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님 얼굴.
방어구 여기 있어요.
메르시
오야 나이스.
공격받는 중이에요.
맥크리 어디죠? 맥크리
거점에 탱커들 반 피 정도예요.
루시오 보고 있어요.
힐 케어 받는.
루시오 루시오.
아, 뒤에 맥크리.
멜컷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아이고.
아,
아하 아하.
아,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파라가 있네요.
떠보자 떠보자 어디 있나.
낙사 조심.
맥크리가 제일 뒤에 빠져있어요.
파라 한 대 맞춰놨는데.
아우!
제가
어하. 라이필.
장벽이 깨지기 전
맥크리가 자리를 잘 잡았네.
어, 죽는 건가? 여헛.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이쪽에 어그로 많이 물려서 저 정면으로 들어가 보세요.
지켜, 지켜 쓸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맥크리를 자르고. 라인컷, 라인컷. 맥, 파라, 파라. 잡았다. 오, 잘랐다.
하늘, 오.
어씨, 맥크리.
파라 살았어요, 파라 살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 쉣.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구십이네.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메르시 부활한다. 왼쪽으로 올라나?
이쪽으로. 낙사 조심.
잠깐.
정면, 정면으로 일단 탱들은 정면, 정면 진입이네요.
파라 왔어요.
어, 왼쪽, 왼쪽 파라.
파라는 돌고.
근데 궁 없죠?
오, 이 새끼들 봐라. 와, 미친놈들. 안 돼!
오, 뭐야.
오른쪽.
방어구 받으세요.
오른쪽 맥, 오른쪽 맥.
공 있는 거 대충 쓰고 해야 될 듯.
아,
아이고.
치야겠다. 아!
근데 비빌 수 있을 만큼 비벼야 되는데?
안 되나? 두 개 땄는디?
어, 됐어, 됐어, 됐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방어구 받으세요.
아싸, 하구만.
라인 딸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파라 올라왔어요.
파라 공각일 수도.
네.
메르시, 메르시 컷.
맥크리. 비트, 비트.
잘됐다. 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 보죠, 맥크리.
파라 개피. 개구리도 개피.
컷, 파라 컷.
오, 나이스.
디바.
좋았다.
당신의 마음을
메르시 컷.
어때?
안 되네. 방패.
멀쩡해지셨네요.
메르시.
메르시 아직 살아있음.
아이고, 아, 이거 아깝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거점으로 들어가죠.
메이 나와 있어요.
어휴, 뭐야, 뭐야, 뭐야. 교통사고.
나이스.
오씨.
어!
메이 같이 봐요, 메이. 자폭, 자폭, 나이스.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따, 까비.
아!
야, 아깝다.
아이고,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야, 그래도 구십구 대 구, 구십구가 갔네.
네, 남의 파츠는 보지 않죠.